백사십이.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뵈어도. 하나, 둘, 셋, 넷. 네, 전 팔 분음표와 십육 분음표를 느끼셨는지요? 첫 마디에 이 눈에 아무 증거, 다시요. 이 눈에 아무 증거. 네, 그거를 꼭 짚고 넘어가셔야 돼요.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치, 치기 쉽겠죠? 이 눈에 아무, 네, 밋밋하게 그냥 팔 분음표 같이 칠 수가, 치기가 쉽습니다. 자, 거기 표시를 잘 해놓으시고 전 팔 분음표와 십육 분음표가 그렇게 쌍으로 나올 때 딴따라라라라라라, 네, 요 리듬을 잘 익혀주시기 바랍니다.